네, 안녕하세요. 대화를 통해서 한국어를 트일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모바일 앱 서비스 트이다를 제공하고 있는 팀 대표 장지웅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외국인이 지금 대화를 하자고 하면 쉽게 영어로 대화를 하실 수 있으신가요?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영어를 공부하였고 또 어학연수도 다녀왔지만 실제로 외국 사람이 나에게 영어로 길을 물어본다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과연 내가 잘 설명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을 다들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왜일까요? 바로 여, 여태까지 저희가 공부했던 영어 방식은 내가 말하고자 하는 의미를 외국 사람에게 제대로 전달하기 위한 회화 연습보다는 영어 시험을 잘 보기 위해 수능에 높은 등급을 받기 위해 문법, 읽기, 쓰기, 단어 암기와 같은 영어 공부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한국, 여, 영어를 공부하는 한국인뿐만 아니라 한국어를 공부하는 외국인들도 동일하게 겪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두 가지의 채널이 외국 사람들이 한국어를 공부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채널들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챗봇 혹은 하나의 문장을 구형하는 텍스트로 구형하는 텍스트 형태의 모바일 앱 서비스를 통해 외국 사람들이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즉, 말하기라든지 회화 연습을 하는 것이 아니라 타이핑이나 문자를 조합하는 텍스트 위주의 한글 공부이죠. 두 번째는 바로 유튜브를 통해서 한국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듣고 본인 스스로 따라해보는 연습을 하는 유튜브 채널들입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설명했다시피 그냥 단순히 따라하게 되는 거고 내가 말하는 한국어 발음이나 의미를 한국 사람이 제대로 전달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저희 트이다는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동영상과 음성인식을 접목하여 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한국어 회화 연습을 할 수 있는 모바일 앱 서비스를 개발하였습니다. 저희는 먼저 사용자들이 하나의 실생활 표현을 이 분의 강의를 통해서 학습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Hello, I'm Nancy from Momoland.
이 이 분이라는 시간 동안에는 먼저 저희가 그 표현이 갖고 있는 의미를 설명해 줍니다.
안녕하세요 is the most common way to greet someone in Korean. It's a lot like hello or how are you?
이제 의미를 설명을 들었으니 저희가 두 번째로는 그 문장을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문장 구형을 가리킵니다.
Repeat after me. 안녕
그리고 난 후에는 이 분이란 시간 동안 최소 여덟 번을 말하게 하고 그 과정 속에서 저희가 사용하는 음성인식 기술을 통해서 외국인들이 본인이 말한 발음에 오류를 찾고 스스로 그 발음을 교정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 분이란 시간 동안 하나의 실생활 표현을 학습을 하고 나면 저희 트이다는 사용자들을 가상대화로 보냅니다.
Good.
한번 모모랜드 낸시와 팬미팅하는 상황으로 들어가 볼까요? 저희는 모든 가상대화를 보이는 것처럼 일 인칭 시점으로 촬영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즉, 일 인칭 시점이 주는 가상이지만 내가 마치 그 사람과 대화하고 있다는 느낌을 제대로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더불어 외국 사람들이 자기가 말해야 되는 시점에서 그 단어나 문장을 말하게 됐을 때에는 단순 발음 분석뿐만 아니라 그 의미가 한국 사람에게 제대로 전달되었는지를 같이 분석하여서 제대로 전달이 되면은 이야기가 지속되고 그렇지 않다면 네, 다시 말해주시겠어요 등과 같이 반응을 함을 통해 궁극적으로는 외국인이 한국 사람을 만나지 않더라도 대화하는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와, 팬이랑 이렇게 만난 거 처음이에요. 너무 떨린다. 혹시 이름이 뭐예요? 네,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저희는 이러한 두 가지 컨텐츠와 모바일 앱 서비스를 통해서 외국 사람들이 한국인과 대화하는 경험을 제공하고 그 경험을 통해서 한국어가 트이는 가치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가치는 지난 일 년 동안 베트남에서 제대로 전달된 것 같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많은 외국인들이 처음 접해보는 경험이었다. 책에서 배웠던 것보다 오 분이라는 시간 동안 더 많은 것을 배웠다. 또 한국인을 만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한국인과 대화하는 좋은 경험을 했다 등과 같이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가치가 잘 전달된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가치가 잘 전달되다 보니 이천십구 년도 오월 베트남의 베타 버전을 출시한 이후에 팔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베트남 내 한류 팬의 총 오 퍼센트인 이십만 다운로드를 달성하였고, 올해 오월 출시, 영어와 베트남어로 출시된 영어 버전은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백만 다운로드를 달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끊임없이 앱 서비스를 개선해서 사용자들이 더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베타 기간 동안 평균 구 분 오십팔 초 공부했던 학생들이 지금 정식 버전에서는 십사 분으로 약 육십 퍼센트가량 학습 시간이 증가하였고요. 재방문율 같은 경우에는 베타 기간에 삼십이 퍼센트였던 것이 약 두 배가량 증가해서 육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저희 트이다는 한국어 교육 시장이 지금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어 능력시험 응시자 수는 이천십구 년도 삼십칠만 명에 달성했는데 이 수치는 매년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약 칠십만 명에 육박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어 대학 내 한국어 수강생들은 매년 십오 퍼센트 증가하여 현재 백오십만 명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중심으로 전 세계에서는 한국어 시장이 약 오천팔백억 원의 커다란 규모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속에서 저희 트이다는 앞서 보여드렸던 컨텐츠와 모바일 앱 서비스, 대화 인식, 발음 교정 서비스를 통해 월 구 점 구구 불을 지불하는 비투씨 모델로 수익을 창출하고자 합니다. 또한 비투씨뿐만 아니라 기업에서 베트남 직원 혹은 동남아 직원들의 한국어를 능력을 향상시켜서 업무 효율을 증가시키기 위해 사내 교육이 필요한 기업, 또 학생들이 한국어 말하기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이 필요한 학교 등과 같은 교육기관에 비투비 모델을 접목하여 이 차적인 수익을 창출하고자 합니다. 저희 트이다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트남에서는 저희의 학습법이 외국인들에게 잘 접목, 접목이 되는지에 대한 가치를 어, 검증했다면 지금 정식 버전에서는 저희가 사업성이 있는지를 검증하고 있습니다. 정식 버전 출시 후 약 두 달 동안 수차례 에이비 테스트를 거쳐서 구매 전환율은 약 일 점 칠 퍼센트로 올라왔고, 어, 사용자당 결제 금액 같은 경우도 정식 버전 출시 첫 달에 비해 현재는 영 점 일삼 퍼센트로 약 열세 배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저희 트이다는 한국과 베트남에서 시작한 언어 교육을 영어, 스페인어, 불어, 독일어와 등과 같이 한류 팬들이 많이 사용하는 언어로 서비스를 확장하여 전 세계 약 칠천백만 명의 한류 팬들에게 저희 서비스를 소개하고 그들의 감, 그들 중 오백만 명의 다운로드를 달성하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가치를 잘 전달하고 시장 확장을 잘 해나간다면 이천이십일 년도 손익분기점을 돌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연매출 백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희 트이다는 외국 사람들이 재미있게 하지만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컨텐츠 제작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갖고 있는 팀입니다. 또한 해외에서 공부했던 저와 또 해외에서 어, 사업을 했던 경험이 있는 저희 팀원들은 저희 서비스가 외국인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는 해외 진출 역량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사람들이 가상대화이지만 현실적으로 느끼게 하는 것, 그리고 발음 인식이 제대로 될 수 있는 앱을 개발할 수 있는 개발 역량을 갖춰 이 세 가지의 주요 역량을 가지고 외국인들이 한국어 트일 수 있는 모바일 앱 서비스를 최적화할 수 있는 역량을 갖고 있는 팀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텍스트를 기반으로 다양한 언어를 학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듀오링고는 유니콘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텍스트가 아닌 동영상, 컴퓨터가 아닌 모바일, 그리고 한 나라가 아니라 여러 나라에 가고 싶어하는 니즈가 있는 바로 Generation Z 시대입니다. 이 시대에 모바일과 동영상을 통해서 다양한 언어를 학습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저희 트이다가 바로 새로운 교육, 엔터테인먼트의 어, 유니콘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